안녕하세요, 두부아빠입니다. 이제는 구독자님, 시청자님께서도 오늘 제 일과가 어떻게 될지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
뭐 있어? 내 새끼. 뭐 있어?
전 당연히 오늘도 냥친들을 만나러 나갈 준비를 합니다. 나가기 전 영양갱 하나를 먹고 에너지를 충전합니다. 외출한 지 얼마 안 돼서 경계심 강한 상태가 안 좋은 길냥이를 봤습니다. 제가 유일하게 해줄 수 있는 건 가지고 있는 간식을 주는 것뿐. 그래서 마음이 아픕니다.
삼색아 일로 와.
산책 코스대로 삼색이랑 만나고 이전 영상에서 만났던 산책 후 내려오면서 만난 냥이들입니다.
에휴, 일로 와. 일로 와. 뭐 있어?
요즘 부쩍 많이 친해졌네요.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만나자마자 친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너무 순둥한 개냥이들인데 볼 때마다 스틱 간식 6개씩은 주게 되는 친구들입니다. 하지만 잘 먹어주니 너무 이쁘네요. 다시 길 가다 만난 냥이 멀리서 간식 하나 투척해줬습니다.
까칠이를 보러 왔는데 오늘은 삼색 썸냥이가 있네요. 이 친구하고는 앞으로도 계속 썸만 탈 것 같습니다. 제 냥친 오렌지 자고 있어 깨우지 않았습니다. 최근 친구가 된 또 다른 고등어 냥이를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났습니다.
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
이 친구는 오렌지랑 근처에 사는데 오렌지를 무서워하더군요. 오렌지가 나타나면 도망쳐 버립니다. 다시 걷다가 두 마리 검정냥이가 서로를 그루밍해주는 모습이 이뻐서 촬영해봤습니다. 썸 타고 있는 치즈냥이 자고 있어서 그냥 왔습니다. 양맥관리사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.
에휴, 우리 두부.
이제 남은 시간은 오롯이 두부를 위해 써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